방통대와 학점은행제 중 어떤 것을 이용하는 게 더 좋을지, 각각 장단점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하나면 바로 이해되실 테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방통대랑 학점은행제 이름만 알고 아무것도 몰라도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설명 들어갑니다. 방통대는 국립원격대학교로 졸업시 총장명으로 학위가 나옵니다. 먼저 방통대의 장점부터 알아봅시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점으로는 교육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것과 비용이 말도 안 되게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교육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어 현실적으로 대학교를 다니는 것이 어려우신 분들도 이용할 수 있고 등록금이 독보적으로 저렴합니다. 한 학기당 학비는 약 35만원 정도로 1년에 100만원도 되지 않거든요. 국내 4년제 대학 중에서 가장 싸다고 보시면 되죠. 학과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큰 차이가 있지 않고요. 국가장학금으로 등록금을 80%에서 100%까지 커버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집하는 인원이 매우 정말 많기 때문에 경쟁률이 의미가 없다고 봐도 좋을 정도로 합격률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나마 경쟁률이 좀 있다고 칠 수 있는 게 편입인데 보시면 이마저도 경쟁률이 정말 낮은 편입니다. 마지막 장점으로는 학점은행제와 비교했을 때 수업의 퀄리티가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정도로 교육의 질이 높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제 신명나게 까보도록 하죠. 말씀드린 것처럼 수업의 퀄리티가 좋은 만큼 시험과 같은 교육과정에 있는 평가 요소들이 난이도가 매우 높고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졸업하기 어렵고 졸업한다 하더라도 높은 학점을 따며 졸업하는 게 매우 어려운 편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입학했다가 졸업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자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학과마다 과목마다 다르긴 한데 간혹 오프라인으로 진행해야 할 때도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일반 대학교와 같이 학년제로 운영되어 4학년까지 다녀야 하니 시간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고요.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평생교육 제도입니다. 대학이 아닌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죠. 그래서 학위가 교육부 장관 명의로 나옵니다. 자, 학점은행제는 단점부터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학점은행제는 이용 방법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홈페이지를 하루 종일 뒤져봐도 이해하는데 오랜 기간이 걸리고 희망하는 목표에 따라 무엇을 해야 하고 어떤 것을 주의해야 하는지 등 알아봐야 하는 것이 상당히 많죠. 정보를 찾기 위해 검색을 해보면 대부분 광고성 글이 많아 정확한 정보를 찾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진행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정확하고 효율적인 과정 진행을 위해서 나와 잘 맞고 꼼꼼한 플래너와 함께해야 합니다. 학점은행제에서 학위 취득이 가능한 전공은 다양해요. 하지만 학위 취득이 필요한 과목이 개설되어 있지 않은 전공도 간혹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관련 자격증을 취득해 전공학점을 채워야 한다는 부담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통대에 비하면 비용이 비싼 편입니다. 하지만 이런 단점들은 대부분 장점에서 커버가 되죠. 먼저 학점은행제 역시 방통대와 마찬가지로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방통대처럼 간혹 오프라인으로 진행해야 하는 것이 없어 100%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비용도 대학교에 비하면 훨씬 저렴한 편이에요. 방통대에 비해서 비싼 편이라 그렇지 사이버대나 정규대학에 비하면 훨씬 저렴한 편이고 기간 단축이 가능하고 비용 절약까지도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에서는 수업을 듣는 것 이외에도 학점을 취득하는 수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격증으로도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어서 자신의 상황에 맞게 잘 병행하여 진행한다면 많은 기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어요. 학력 개선 기간으로만 봤을 때는 학점은행제가 압도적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고졸 기준에서 빡시게 준비하면 평균적으로 1년 반에서 2년 안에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으니 말 했죠. 참고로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방통대 2학년, 3학년 편입도 빠르게 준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학이 아닌 제도라서 좋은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정해진 인원 제한이 없기 때문에 경쟁 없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마지막으로 학점은행제는 개강 시기가 따로 없다는 장점도 있어요. 1학기가 3월부터 8월까지, 2학기는 9월부터 2월까지고 개강반이 다양한 일자로 계속해서 열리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에 맞춰 편한 개강반으로 시작해 유동적으로 진행이 가능해요. 쉽게 말해서 2024년 5월 개강반으로 시작해도 2024년 1학기, 2024년 11월에 시작해도 2024년 2학기로 인정받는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강의 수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통대와 학점은행제는 15주 동안 주차별 강의를 수강하며 출석, 시험, 과제 등과 같은 학습평가 요소들의 점수를 종합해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동일하지만 세부적인 학습평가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방통대는 온라인으로 강의를 수강하다 보면 중간평가와 기말평가를 봐야 하는데 중간평가는 오프라인 출석 수업 혹은 과제로 평가하고 기말평가는 오프라인 시험 혹은 과제로 평가해요. 학과마다, 과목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수강 신청 전에 꼭 학과 공지를 확인해서 평가 유형을 참고하고 수강 신청하세요. 오프라인으로 진행해야 하는 것이 가끔 있다는 게 조금 귀찮지만 그래도 학습 참여도, 토론과 같은 부수적인 학습 평가가 없다는 게 장점이죠. 학점은행제 역시 온라인으로 강의를 수강하다가 중간시험과 기말시험을 봐야 하는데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방통대에 비하면 어렵지 않아서 노력에 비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지만 과제, 토론, 학습 참여도와 같은 부수적인 학습 평가가 있다는 게 조금 귀찮습니다. 그래도 모든 학습 평가들이 온라인으로 진행된다는 게 장점이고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빼먹지만 않으면 높은 학점을 취득할 수 있죠. 여기까지 방통대와 학점은행제의 장단점을 알아보았으니 이제 각 분야에서 어떤 방법이 더 좋은지 비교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간, 이렇게 봐도 저렇게 봐도 학점은행제 압승. 비용, 학점은행제는 학습자의 스펙과 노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서 간혹 방통대보다 저렴할 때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학비를 계산해봤을 때 방통대 승. 학벌, 사회적 인식으로 따져보면 둘 다 높은 학벌로 인정받는 것은 어렵지만 따져보면 방통대 승. 졸업 난이도, 방통대는 교육 퀄리티가 좋기로 유명하지만 그만큼 어렵기 때문에 졸업 난이도에서는 학점은행제 승. 어떤 것을 이용할지 고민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 추가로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자신의 상황에서 어떤 것이 더 효율적인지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상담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